여러분들 오랜만입니다. 네, 오랜만에 또 콜라보레이션으로 돌아왔어요. 근데 이제 또 제가 먹이업이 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실 이제 지난 2년간 우리가 이제 어떤 질병으로 인해서 사실 우리가 어떤 자유롭지 못했죠. 솔직히 뭐 우리가 뭐 누군가를 함부로 집으로 초대해서 놀거나 어떤 또 밀폐된 공간에서 같이 놀기란 사실 쉽지 않았습니다. 뭐 국가적인 차원에서도 제재가 있었고요. 근데 이제는 그 시기로부터 지금까지 쌓였던 그 한을 점차 풀 수 있는 시기가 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딜 가서든지 인싸인 척 할 수 있는 제품을 들고 와봤습니다. 여러분들 씹 아싸인 거 알고 있지만 이것만 있으면 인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제품은 하만카돈의 라인업이죠. JBL의 PartyBox 앙코르라는 제품입니다. 오늘 영상은 하만카돈과 함께합니다.
Dead to me, R.I.P. buried. 무리들이 몰려온다 사죄해라 미리. Dead to me, R.I.P. buried. 무릎 꿇고 고개 숙여 반성해라 피리. 왜 이래요? 잘못 오셨네요. 상관없는 자에게는 묻지 마세요. 손 깨끗이 씻고 and I live to tell the tale. 못이 박히게 얘기했지만 coffin and a nail. Buried so deep in your excrete. 누굴 탓해? 다 네가 한 짓. I've been mute, mute. I've been discreet. 알만한 사람 다 알아. 나 in these streets. 시끌벅적 시끌벅적 시끌벅적. 동네 시끄럽네요. 시끌벅적 시끌벅적 시끌벅적. 화난 사람 많네요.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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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you and run. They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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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r ransom. 나 어차
좋습니다. 제가 일단 오늘 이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좀 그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사실 <laughs> 이게 그 제가 바로 이전 영상에 제가 그걸 올렸잖아요. 그 무선 이어폰 요거 리뷰를 올렸는데 여기 조회수가 굉장히 잘 나왔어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요걸 기점으로 아마 연락이 온 게 아닌가라고 조심스럽게 추측을 해보긴 하는데, 아무튼 연락해주신 우리 하만카돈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삼성을 사랑하는 남자로서 하만카돈에서 연락이 왔다? 이것만큼 설레는 거 없다고 볼 수가 있겠죠. 좋습니다. 언박싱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건데, 얘가 좀 무식하게 무겁습니다. 그래서 일단 얼른 박스를 까서 일단 해보도록 하죠. 얘는 지금 이제 촬영 하는 날짜 기준으로는 일단 출시 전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오히려 더 냉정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출시 전이다 보니까. 일단 뭐 여기 써본 보니까 2022년 뭐 디자인 어워드, 뭐 레드도트 어워드에서 뭐 수상을 한 것 같아요. 아, 참고로 이 제품은 지금 새 제품입니다. 그리고 자, 이게 어떤 제품인지 우리 꺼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죠. 근데 밑에다 내려놓고 꺼내볼게요. 왜냐면은 내가 분량이 안 나와. 야, 이거 어떻게 꺼내야 되냐? 패키징을 조금만 친절하게 해주지. 아, 이거 언박싱 맞습니다. 이거 절대 고문하는 거 아니에요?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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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같은 헬창이 아니었으면 이거 못 들어요. 와, 근데 이건 뭐가 들어있지? 아, 이 제품을 이제 어느 정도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려 볼 건데, 자, 이 제품은 뭐냐면요, 일단 블루투스 스피커처럼 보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안에 되게 의외의 상품이 하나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이 이름이 뭐였는지 아세요 혹시? PartyBox 앙코르. 파티에 어울리는 제품이라는 거죠. 우리가 보통 쉽게 볼 수 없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쉽게 볼 수도 있겠지. 쉽게 볼 수도 있겠는데 요게 쉽지 않은 거지. 아, 디자인 봐. 어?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게 뭐냐면 마이크입니다. 마이크. 저처럼 이제 저는 여태까지 인생을 살면서 초중고 때 단 한 번도 학예회 장기자랑 그다음에 뭐 학교 축제 단 한 번도 놓치지 않고 다 나갔어요. 그 정도로 미친 관종인데 저는 그때마다 이 그립감, 이거를 되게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딱 요 감성 뭔지 아시죠? 제가 또 랩이나 힙합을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요 감성, 무조건 이 그 많은 전문가분들은 이 마이크의 이 헤드 부분을 잡지 말라 그러지만 우리 래퍼분들 그런 거 절대 신경 안 쓰죠. 무조건 딱 싹 잡아주는 요 감성으로 Drop that shit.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이 안에 넣을 배터리를 같이 동봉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뭐가 이거 엄청 많은데 다 충전입니다. 얘는 이제 밑을 열어서 마이크는 이제 배터리를 넣는 방식이고요. AA 배터리 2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 난 지금 와, 와, 아니 뭐 이런 놈이 다 있지? 근데 지금 느끼는 거지만 마이크의 디자인이 굉장하네요. 이게 나는 솔직히 그런 생각이 들어. 이건 광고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제가 그냥 항상 삼성 관련 제품을 얘기할 때마다 하는 거지만 이 마감, 이 하우징 논할 필요가 없어. 마이크 이거 보세요. 이거 그냥, 아니 이거 봐봐. 와우. 그리고 나서 얘도 한번 켜볼게요. 얘는 버튼을 누르면 오, 켰어. Yo, check this out. 나의 악플이다. 악플러에게 머리통에 그냥 총알이 탕탕탕. Let's get it. 지금 딱 어떤 감성이냐면 딱 그 느낌이야. 홍대 버스킹을 나갔어. 이제 딱 버스킹을 나갔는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버스킹을 나가면 크게 세 가지 부류로 정리가 됩니다. 첫 번째, 진짜 그냥 이런 음향 장비 없는 멤버. 두 번째, 음향 장비가 있어. 근데 왜 그런 거 있잖아. 다 째지는 거. 세 번째, <laughs> 이렇게 장비 좋은 팀. 얘를 딱 들고 나타나면 내가 봤을 때 끝일 것 같아. 봐봐요. 제가 다시 켰어요. 자, 여러분 이거 마이크 목소리 어떻게 들리세요? 지금 굉장히 작게 말하고 있고 굉장히 조근조근 말을 하고 있는데도 마이크가 굉장히 잘 잡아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겠죠. 비단 버스킹이나 이런 데에서만 쓸 제품은 아니라고 봐요. 예, 진짜 이걸 만약에 들고 친구들이랑 놀러 갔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MT를 갔어. MT를 갔는데 이걸 들고 갔어. 딱 들고 왔어. 그럼 어떤 일이 있을 것 같아요? 무조건 여자친구 남자친구 생기지. 제가 여자친구가 없는 이유? 얘가 안 나와서 그래. 얘가 런칭이 안 돼가지고. 그래서 이 친구의 가격은 50만 원대입니다. 아, 대단하죠. AUX 단자가 있고 USB 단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나는 좀 돈이 많아 라고 한다면 얘를 하나 더 놓을 수가 있겠죠. 그럼 얘네 둘을 연결을 해버리는 거야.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그냥 거기가 마마가 되는 거고, 거기가 MMA가 되는 거고, 거기가 가요 대제전이 되는 거고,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미쳤네. 그리고 여기 보면은 베이스 부스트가 있어요. 눌러주잖아. 이따가 제가 음악을 하나 틀어볼 겁니다.
그냥 그때 여러분들 일단 하기스 매직 팬티 하나 준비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 파열음, 파찰음, 치찰음 이런 것들 너무나도 완벽하게 처리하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겠죠. 마이크 성능을 알아봤으면 어떻게 할 것 같아요? 이제 음악 성능을 알아봐야 되겠죠. 좋습니다. 음악 성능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연결을 해볼게요. 블루투스 연결을 바로 하면 되기 때문에. 그리고 어플리케이션으로 연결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JBL 이런 식으로 제품을 찾으면 돼요. 블루투스를 켜주고 바로 찾아줍니다. 이걸 찾는데 걸리는 시간 몇 초 걸리지도 않아요. 네이티브랑 네이티브를 쓰니까 무슨 일이 벌어져요? 지금 너무 좋잖아. 내가 JBL 스피커를 진짜 많이 쓰고 있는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가격 대비 굉장히 좋아요. 아실 겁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가격 대비 성능이 진짜 괜찮습니다. 자, 그럼 오랜만에 한번 힙합을 한번 들어봐야 되겠죠? 그죠? 자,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펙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스펙은 5.25인치 우퍼 1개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1.75인치 트위터가 2개 들어있습니다. 이 안에, 이 요망한 정육면체 안에 이 많은 게 들어있다는 거죠. 그리고 출력은 100W입니다. 홍대를 내 것으로 만들기 충분하죠. 그리고 50Hz부터 20,000Hz까지 지원을 한다. 다음은 이제 배터리 충전 시간인데, 배터리 충전 시간은 3.5시간 걸려요. 충전하는 데까지. 네, 음악을 재생했을 때 무려 10시간. 네, 최대 10시간을 연속으로 재생할 수 있습니다. 10시간 동안 최소한 홍대는 내 건 거죠. 네, 거기를 그냥 마마로 만들 수 있고 거기를 MMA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총 중량은 8.34km입니다. 아, 킬로미터가 아니라 킬로그램이에요. 기립근 운동 안 돼 있으면 굉장히 힘듭니다. 제가 그래서 방금 이거 촬영하다가 똥 쌀 뻔했어요. 자, 그리고 이 마이크의 사양, 60Hz부터 15.8kHz까지. 그래서 수신기와 송신기 사이의 최대 거리 20m입니다. 20m면 있잖아요. 그 정도로 멀어진다. 그 공연하면 안 됩니다. 근데 이제 강의실 같은 경우에도 난 충분히 커버가 된다고 봐요. 네, 강의실 좋습니다. 사실 이 마이크 안 써도 되거든. 이 마이크 안 쓰고 그냥 얘만 써도 돼. 근데 이 마이크가 있다라는 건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러니까 사실 그냥 그런 거지. 이 마이크가 있음으로써 그냥 내 친구들이랑 놀 때 추가 옵션이 하나 붙는 거고, 그냥 얘만으로도 친구들과 충분히 놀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저한테 주신 담당자분한테 연락을 해서 구매하고 싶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항상 이런 얘기하고 다 사버리죠.
Todos sabemos que en la vida
자, 다음은 특징으로 넘어가 볼게요. 특징. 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보다가 좀 깜짝 놀란 게 하나 있는데, 하나는 IPX-X4 생활방수를 지원해요. 그러니까 적당하게, 그러니까 비가 막 억수같이 쏟아지는 건 아니지만 적당한 가랑비 정도는 버틴다. 그다음에 블루투스, USB, AUX, 요 세 가지를 지원합니다. 진짜 만약에 여러분들이 공연을 해. 공연을 하는데 이제 음원이 USB 들어있을 수 있잖아. 그러면 USB에 꽂아놓고 공연은 마이크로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요 세트면은 홍대 버스킹 그냥 다 씹어 먹는다고 봐야 돼요. 제가 맘 같아서는 지금 요걸 들고 당장 홍대로 뛰쳐나가고 싶지만 제가 이제 저의 그 개인적인 일정이 있어가지고 그러지 못한다는 점. 일단 이 담당자분이 이 영상을 보시면 저한테 좀만 더 기회를 2월 달에 좀만 주시면 제가 홍대에서 버스킹 하도록 하겠습니다. JBL Party Box라는 앱, 그러니까 제가 지금 이거를 제어하고 있는 앱이 있어요. 자, 요 앱으로 뭘 할 수 있냐면 많은 걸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앱을 깔면은 이 앱을 통해서 이제 음악을 제어할 수도 있겠고요. 그다음에 라이트를 뭐 제어할 수도 있겠고, 지금 여기 보면은 Rock, Flow, Cross, Ripple, Flash 뭐 이런 식으로 다 있어요. 배터리 잔량도 뜨고, 지금 전체적으로 보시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도 되고, 락 한번 눌러볼까? Rock, Rock, Flow, Flow, Cross, Cross, Ripple, Ripple, and Flash. 그러니까 지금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어떤 그 효과를 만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뭐 프리스타일 뭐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뭐 프리스타일, 그다음에 뭐 이런 것도 뭐 이런 것도 만들 수 있고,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 수 있는 거겠죠. 조명 제어도 할 수 있어. 컬러를 선택할 수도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내가 원하는 컬러를 지정해서 분위기에 맞게, 그 어떤 flow에 맞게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퀄라이저를 설정할 수가 있어요. 이퀄라이저. 이게 진짜 대단한 거거든요. 이퀄라이저를 설정할 수 있다? 진짜 대단한 겁니다. 이퀄라이저는 이렇게 섬세한 작업을 할 수 있다는 거 정말 대단한 거예요. 그리고 저음을 극대화한다. 그다음에 지금 이게 deep 모드거든요. 펀치 모드로 하면은 좀 더 저음이 강화된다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한번 음악 한번 들어보죠. 자, 지금 펀치 모드고요. Deep 모드는 Deep mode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조금 더 통울림이 좀 깊은 느낌, 그러니까 좀 약간 진국의 베이스를 들을 수 있고, 그다음에 펀치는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당장 즐기기 위한 그런 부분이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뭐 DJ 사운드, 뭐 노래방 효과 뭐 이런 거 다 있는데 여기 있는 다이얼들로 충분히 조작이 가능하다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Twin 스피커는 이제 돈 많으시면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배터리 잔량도 뜹니다. 배터리 잔량도 뜨는데 뭐 전체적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들 전부 다 할 수가 있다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Enfrentando la vida en su
음악 감상은 아까 우리가 영상에서 잘렸었죠? 그거 마저 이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Dead to me, R.I.P. buried. 무리들이 몰려온다 사죄해라 미리. Dead to me, R.I.P. buried. 무릎 꿇고 고개 숙여 반성해라 피리. 왜 이래요? 잘못 오셨네요. 상관없는 자에게는 묻지 마세요. 손 깨끗이 씻고 and I live to tell the tale. 못이 박히게 얘기했지만 coffin and a nail. Buried so deep in your excrete. 누구 탓해? 다 네가 한 짓. I've been mute, mute. I've been discreet. 알만한 사람 다 알아 나 in these streets. 시끌벅적 시끌벅적 시끌벅적.
아니 이거 어떻게 이 상황을 어떻게 설명할 거야? 나 이러면 완전 삐져버려. 이거 이렇게 좋은 거 왜 이제 나왔어?
동네 시끄럽네요.
Yeah, yeah.
시끌벅적 시끌벅적 시끌벅적. 화난 사람 많네요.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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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you over. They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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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r ransom. 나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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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you lawyer. 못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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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t do nothing for ya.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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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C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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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t you over. They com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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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r your ransom. 나 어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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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ll you lawyer. 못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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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t do nothing for ya. Dead to me, R.I.P. buried. Angry mob coming for you, pitchforks ready. Dead to me, with no Hail Marys. 이미 뜯겨버린 몸 no casket necessary.
완전 완전 신나버려.
무리들이 몰려온다 사죄해라 미리.
예.
무릎 꿇고 고개 숙여 반성해라 피리.
예.
거짓말에 말이.
일단 총평을 내려보자면 제가 버스킹 얘기를 한 거는 진짜로 버스킹 하는 사람들한테 너무 괜찮은 아이템이어서 그렇고, 가격 대비 괜찮은 게 제 친구가 이제 옛날에 뭐 버스킹도 하고 했는데 진짜 그 장비에 대한 부담감이 좀 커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뭐 여기에 뭐 기타를 연결하거나 어떤 전문적인 장비를 연결할 수는 없겠지만 보컬리스트이신 분들은 사실 보통 밴드를 다 같이 몰고 다니진 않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MR을 받으면 MR을 스피커에 넣거나 아니면 내가 진짜 내가 홍대 그 버스킹 보면서 제가 안타까웠던 게 뭐냐면 이렇게 핸드폰으로 이렇게 <laughs> 스피커를 틀고 이렇게 마이크를 이렇게 놔둬.
이제는 블루투스 연결을 해도 되고 USB로 연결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여의치가 않다, 바로 AUX 단자로 연결해서 MP3랑 연결해도 되고, 그런 다양한 베리에이션을 가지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저는 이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황에 맞춰서 언제 어디서든지 사용자가 별로 고민을 안 하고 쓸 수 있게 만들어준 거거든. 저는 그 부분이 너무나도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냥 이제 뭐 굳이 마감에 대해서, 그러니까 제품 빌드 퀄리티에 대해서 한 번만 간단하게 얘기를 하고 싶은데, 전체적으로 무광이에요. 무광이고 얘는 알루미늄으로 돼 있습니다. 약간 묵직해요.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럴 수 있어요. 야, 마이크가 무거우면 안 좋은 거 아니냐 하실 수 있는데, 마이크는 적당하게 무거운 게 좋습니다. 너무 가벼운 것보다는 적당하게 무거운 게 좀 전체적으로 안정감을 줘요. 그리고 뭐 가벼운 편은 아닙니다만 일반적으로 공연하는 마이크 정도의 무게다. 그거보다 조금은 무겁긴 합니다. 네, 조금 무겁긴 하지만 일반적으로 공연하는 마이크 정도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앞에는 이제 그 알루미늄으로 돼 있는, 스테인리스인지 알루미늄으로 돼 있는데 나머지 이제 플라스틱으로 돼 있단 말이야. 이게 어쩔 수가 없는 게 50만 원 선에서 단가를 맞추는, 그러니까 50만 원대예요. 그러니까 정확한 가격은 저도 잘 모르지만 50만 원대에서 이 정도의 성능을 내주는데, 만약에 얘를 알루미늄으로 만들기까지 하면 문제가 많죠. 단가가 안 맞아. 그래서 요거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서 뭐 찍힘이라던가 이런 부분 충분히 좀 고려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나머지 뭐 그립감, 얘를 잡는 데 있어서 필요한 그립감이나 이런 부분은 안에 러버 같은 우레탄 소재로 좀 처리가 돼 있어가지고 뭐 겨울에 뭐 여름에 잡았을 때 뭐 찝찝하거나 이러진 않을 것 같아요. 나머지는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예. 오늘은 요 정도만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요 정도만이라고 했지만 지금 영상 촬영은 지금 대략 50분 정도 했거든요. 그 정도로 제가 너무 재밌어가지고 오늘은 좀 길게 해본 것 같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리퍼 오늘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맥시멀리스트 리퍼였습니다. 안녕!